하늘 부모님의 천명을 받은 참아버님은 독생녀와 성혼함으로써 참부모가 되고 인류를 복귀하여 하늘 부모님을 실체로 모시고 사는 창조 이상 세계를 실현하는 사명을 완수하기 위한 생애정을 시작하셨다. 참아버님은 먼저 하늘 부모님이 보내시는 독생녀를 맞이할 수 있는 창조 원리적 자격과 기독교를 중심한 환경적 기반을 준비하셔야 한다. 그리고 그 기반 위에서 독생녀를 맞아 성혼함으로써 참부모가 되고 재림 메시아가 되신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이 다시 오마하신 목적은 독생녀를 맞아 성혼하여 참부모가 되는 것이었다. 따라서 예수님의 사명을 계승한 참아버님은 독생녀를 맞아 성혼하여 참부모가 되셔야 한다. 참아버님은 하늘의 협조와 더불어 창조 원리에 따라 인간 책임 분담으로 스스로 깨닫고 결단하여 독생녀를 맞이해 성혼하고 참부모의 길을 걸으셔야 한다. 아우!